건설사 부도나면서 예, 이렇게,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죠.
이미 그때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사고사업장으로 지정돼서 용역계약서들이 이면계약했고, 조합원님들은 소송으로 다 이제 흩-, 뿔뿔이 흩어지고,
추가 분담금을 이제 내라, 조합원을 뭐 삼백오십 명 이상 모아라, 머리띠 이거 둘러매고 조합장 나가라고 하고
업무대행비 같은 경우는 착공 시에 뭐 십 퍼센트 뭐 그렇게 가져가는데, 여기는 처음부터 구십오 퍼센트를 가져갔습니다. 완전 난장판이었습니다. 제가
막막했죠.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망가진 사업장을 이제 일으켜준 업무대행사를 소개받았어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자체가 그게 엄청 크거든요.
구일개발이 있음으로써 이렇게 정상화가 됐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일반 분양인 줄 알고 모르고 이제 가입을 했습니다. 첫 시작은 모델하우스 들어가서 어 이쁘구나 했는데 거기에서 혹했죠.
결혼하고 좀 사정이 힘들다 보니까 좀 싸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는데
뭐 이십오 평 기준으로 일억 팔천 정도 했으니까 주변 시세는 그때 당시에는 이억 오천, 삼억 그 정도 했었습니다.
아예 무지한 건 아니었고 조금은 알고 있었는데 안 된다고 생각하고 하진 않잖아요. 예, 잘 된다고 생각하고 한 건데 좀 여기까지 좀 힘들게 온 것 같네요. 일단 정보 공개를 하나도 안 해줬고요. 뭘 물어보면은 다 잘 되는 것처럼만 얘기하고, 뭐 물어보거나 계속 꼬치꼬치 캐물으면은 그전 업무대행사에서 그냥 내보내버리고 카톡방에서 직접 사무실 찾아오라고. 근데 막상 가면은 알려주는 게 뭐 전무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커뮤니티를 구성했습니다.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자 라고 해서 카페를 개설했는데 조합원 명부가 없어서 조합원 총회 때마다 조합원 연락처 적어가지고 이제 알았습니다.
일단 다 감추려고만 하고 아무것도 공개를 안 해주고, 그거 자체가 문제죠. 저희는 조합원이고 당연히 알 권리가 있는 건데.
최초로 여섯 명이 모여서 이제 간담회를 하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재무제표라고 하는 문서를 받았습니다. 그거를 이제 가감없이 조합원님들한테 간담회 또 통해 가지고 이거를 다 알렸습니다. 그때 전 조합에서 저를 처음으로 제명을 했습니다.
아, 제명을 했어요?
네, 방해가 된다는 이유죠.
어떤 게
조합 사업에 방해가 된다.
그래도 사업 승인까지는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빨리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이후부터 엄청 더뎌졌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저희가 시공하고 있는 일군 토건이 디폴트 선언을 하는 바람에
이제 아파트 짓고 나선 그래 이제 짓겠지 했는데 건설사 부도나면서 예, 이렇게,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죠.
이미 그때는 이제 이십사 년 일월 달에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사고사업장으로 지정돼서 일반 분양자에 대한 환급 이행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팔십오 퍼센트 정도.
그럼 일반 분양 없었던 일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막막했죠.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사업을 다시 시작할 수가 있을까.
이러다가 이제 빠그라질 수 있는 상황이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때는 진짜 저도 힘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총회를 한다는 소식이 들어서 시공사를 두산건설로 변경하는 안건으로
그냥 계약이 된 줄 알았어요. 플랜카드가 붙었기 때문에. 알고 보니까 그것도 조건부 계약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완전한 계약이 아니라 추가 분담금을 이제 내라. 그리고 조합원을 뭐 삼백오십 명 이상 모아라. 우리가 모으고 싶어도 그때 당시엔 정보 공개를 안 해주니까 전화하면서 조합원들을 모을 수도 없는 상태고, 업무대행사는 전화는 한다고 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하는 척만 하는 건지 진짜로 다 이렇게 하는 건지 자포자기한 상태 같았어요. 그 당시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말만 이제 뭐 질 거라고 계속 그런 소리만 하고.
저희는 임시총회를 열어야 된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빨간 띠 두르고 업무대행사 나가, 조합장 앞에 서서 대답 똑바로 해, 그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전 조합장 해임, 이사 해임, 그리고 감사 해임. 업무대행사는 임시총회 그 소-, 소집 명령에서 제외가 돼가지고 저는 제가 이제 건설사 출신이 아닙니다. 시공에 대한 디테일한 그런 전문 지식이 없었고, 일단 공사 중단된 이제 현장이지 않습니까? 그런 현장은 다른 시공사들은 이제 쳐다도 안 봅니다. 취임하고 나서 두산건설이랑 면담을 한 세 차례 정도 했었습니다. 두산건설의 이제 목적은 납부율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내라. 그래야 이제 공사가 진행될 거다. 이 부분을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조합원님의 분담금만 더 늘어날 것 같다. 한 달에 오억씩은 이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에 내놓으라 하는 업무대행사는 다 찾아봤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처음에는 조합원님들이 기사를 한번 올렸어요. 망가진 사업장 다시 일으킨 업무대행사라고 해가지고 그런 업무대행사를 소개받았어요. 그게 구일개발이더라고요. 한번 전화해서 면담 한번 해보자. 현실적으로 많이 설명해 주셨고, 이 부분은 뭐가 문제고 저 부분은 뭐가 문제고 이제 좀 디테일하게 알려주셔가지고 구일개발이 들어오고 나서 외부 종합감사를 했는데,
투명하다면 굳이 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이거 하는 이유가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한 거거든요.
책자에 모든 계약서나 명부나 그런 사항들을 조목조목 다 이제 감사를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조합원님들이 매우 좋아하고 흡족해 하셨습니다. 막상 까보니 완전히 용역계약서인 용역계약서들이 이면계약했고, 조합원 숫자에서부터 금액, 세대수, 구청이랑 똑같이 매칭을 해가지고 맞춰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뭐 업무대행비 같은 경우는 표준 뭐 계약서를 따져도 사업계획 승인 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 그렇게 하고 착공 시에 뭐 십 퍼센트 뭐 그렇게 가져가는데, 여기는 처음부터 구십오 퍼센트를 가져갔습니다. 구십억 정도. 토지 매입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조합장도 그렇지만 조합 그 임원들 비상근이면서 거의 뭐 직장인 월급 뭐 한 삼백 얼마씩 받아간 걸로 알고 있는데 보너스 같은 것도 가져가고 지금 그리고 무슨 퇴직금 갖다가 소송 걸어놓고 뭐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죠, 사실.
보통 이백오십억 생각을 하면 거기서 한 오십억 정도는 과다 지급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폐암이었다가 두 번째는 췌장암이었다가 알면 알수록 이제 암 덩어리들이 파면 팔수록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파산을 생각하느냐 아니면은 다시 시작하느냐, 거의 뭐 팔십 퍼센트는 이제 자빠질 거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이십 퍼센트의 가능성을 이제 깨닫게 해준 구일개발이 있음으로써 이렇게 정상화가 됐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결론은 가야 된다라는 이제 결심을 서서 총회장에서 제가 이제 조합원님들 다 보는 앞에서 삭발식을 거행했습니다. 저 믿고 가자. 이제 저희 조합원 스스로가 가야 되겠다는 신념으로 한 것 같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이제 착공률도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전국에 이제 여덟 개, 일곱 개 정도 사업장이 있는데 지금 입주를 지금 선운까지 세 군데죠. 입주까지 세 군데까지 이제 한 업무대행사가 있을까요? 시공사 교체 그리고 금융권 해결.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시공사 교체와 동시에 추가 분담금에 따른 이제 금융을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계속 미팅을 하고 구일개발이랑 같이 움직였습니다. 저희의 가장 우리 우군인 광주은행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추가 피에프 대출 그리고 이제 신용대출 그 두 가지를 이제 같이 하면서 중도금 대출도 이제 다 같이 이제 해줬습니다. 빠르게 이제 다른 이제 시공사랑 이제 접촉을 했었죠. 그 중에서도 이제 라온건설 전문적인 지식이 없었습니다. 저희는. 그러다 보니까 구일개발이 그때 당시에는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저희 그 일군 토건에 대한 이제 하도급사가 있었습니다. 일일이 다 불러가지고 합의를 한 금원이 있는데 삼십억 정도 세이브를 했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설계 변경에 대한 비용으로 원래 최초에 십이억 구천 정도 이제 제안을 했는데 다 같이 이제 구일개발이랑 협상해가지고 거의 한 이억 정도는 이제 세이브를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지금 구일개발 없이 저희끼리 뭐 하라 그러면은 뭐 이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전혀 뭐 안 됐겠죠.
지금은 뭐 굉장히 투명해졌고, 예를 들어 뭐 카페도 모든 정보를 다 올려주고, 아파트를 일단 지었다는 그 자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자체가 그게 엄청 크거든요.
저희는 이 자리가 구일개발을 만나지 않았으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조합에 정보 공개 요청을 하시고요. 많이 다르다, 내가 생각하는 수준이 아니다 라고 판단할 시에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고 상담을 권유를 드리겠습니다.